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동전 주식 배당주부터 일만 원이 넘는 배당주까지 골고루 매수하고 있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조금씩 주식 계좌에 배당주가 쌓여가는 모습이 보이니 마음은 벌써 부자가 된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도 배당주를 분석하는 황금 거북이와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주식 매수 이유. 현대 생활을 하면서 이제 자동차는 우리의 필수품 중 하나입니다. 물론 황금 거북이는 없지만 자동차 관련 주식이며 안정성 지표 중 하나인 낮은 부채 비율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아직 성장성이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황금 거북이가 주식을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분석할 회사는 계양전기입니다. 시가총액 천사백오십일억이며 코스피 육백칠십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계양전기 주식은 남자들에게 친숙한 이름입니다. 바로 계양공구로 많은 인지도가 있으며 공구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를 살펴보면 해성산업이 대주주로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계양전기의 주식을 공개 매수하며 지분을 확대하였습니다. 주요 주주가 오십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유통 주식은 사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아까 언급했었던 해성산업은 시가총액 이천사백팔십이억이며 코스닥 삼백칠십삼 위를 기록하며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해성산업 역시 계양전기처럼 오랜 사업 운영을 하면서 성장을 해온 회사입니다. 해성산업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계양전기를 자회사로 편입을 했다는 공시를 올렸습니다. 십팔 퍼센트 수준에서 삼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지분을 끌어올렸으며 계양전기의 주식을 공개 매수한 가액은 사천육백사십육 원입니다. 이는 현 주가 대비 조금 높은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영상을 올렸던 코엔텍은 한 주당 육천 원이나 높게 지급하고 매수를 한 것에 비하면 작지만 부동산 자산 및 시설 관리를 하는 해성산업이 계양전기를 자회사로 편입했다는 점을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양전기의 홈페이지를 잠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계양전기는 공구사업, 전장사업, 이모빌리티 사업 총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 공구사업이 주력 사업이었습니다. 계양전기의 기업 개요를 살펴보면 천구백팔십팔 년에 코스피에 상장되며 오랫동안 사업을 운영한 경험이 있는 회사입니다. 과거에는 공구사업의 매출이 주가 되었지만 지금의 계양전기는 전장품 매출 비중이 육십사 퍼센트가 되며 점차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표를 보면 산업용품의 매출은 내수 매출이 대부분입니다. 성능은 조금 아래이지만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제품에 밀리고 독일과 일본의 공구 제품에도 밀렸기 때문에 산업용품의 수출 비중은 낮은 편입니다. 그에 반해서 전장품 같은 경우 내수 판매 수준으로 수출 판매 비중이 점차 증가되고 있다는 것을 표를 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해성 디에스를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성 디에스는 시가총액 오천팔백이십이억이며 코스피 삼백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계양전기를 분석하다가 해성 디에스를 추가로 분석하는 이유는 주요 주주의 해성산업과 계양전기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높아서 국민연금공단도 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해성디에스의 기업 개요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내용을 보면 자동차 반도체 패키징 관련 매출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양전기는 해성디에스를 보유하면서 자동차 부품 사업을 점차 확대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계양전기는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당기 순이익이 일억 원이라서 그동안 계양전기를 매수할지 안할지 고민을 하고 있었고, 이천이십 년 일 분기와 삼 분기에도 당기 순이익은 발생했지만 영업이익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황금 거북이가 매수를 보류하고 있었던 회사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서가 최근에 나오면서 이천이십 년의 당기순이익이 백억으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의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그럼 이제 천오백억 수준의 자동차 부품 업종 회사들의 자산 총계를 그래프로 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양전기는 시가총액보다 자산 총계가 많은 회사입니다. 계양전기처럼 시가총액보다 자산이 많은 회사는 유니크, 아진사업, 삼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당기순이익을 그래프로 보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계양전기는 이천십구 년에 당기순이익이 일억 원이 발생하며 적지만 그래도 사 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영업이익률은 다른 비슷한 시가총액 회사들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비교 대상 회사 중 사 년 연속 당기순이익이 발생하고 있는 회사는 유니크와 삼기가 있습니다. 그럼 유니크와 삼기를 추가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니크는 시가총액 천오백오십삼억 원에 코스닥 육백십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작은 규모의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자동차 변속기 핵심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유니크를 분석하겠습니다. 유니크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 년 동안 당기 순이익이 발생한 회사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모두가 어려웠던 시기에는 당기 순손실이 삼십구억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지급했던 배당금이 당기 순손실의 영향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배당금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삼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기는 자동차 부품 및 합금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시가총액 천오백육십팔억 원에 코스닥 육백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방금 전에 분석하던 유니크처럼 변속기 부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삼기 역시 모두가 어려웠던 이천이십 년에 단기 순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단기 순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년 연속 단기 순이익이 있었던 회사가 갑작스럽게 단기 순손실이 크게 발생한 이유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전염병으로 인해 물류 비용이 상승했으며 삼 기 같은 경우 내연기관뿐만이 아닌 전기차 부품을 생산하기 위해 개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전기차 부품을 적극적으로 생산하고 납품할 매출처를 확보하면 다시 단기 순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다시 계양전기로 돌아가 분석을 계속하겠습니다. 계양전기는 꾸준한 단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꾸준한 현금 배당금을 지급하는 회사입니다. 단기 순이익 일억 원이 있었던 시기에도 배당 성향 이상으로 배당금을 지급한 회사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보통주 삼십오 원의 배당을 지급하는 계양전기는 조금 아쉬운 시가 배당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양전기 같은 경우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의 안정성을 갖고 있으며 높은 유보율을 기록하고 있어서 황금 거북이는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계양전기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보다 높아진 주가를 보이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주가와 거래량이 급상승을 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 오천육백오십 원을 찍고 난 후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주가가 하락을 해서 매수를 했지만 백이십일 선 아래로 하락을 하면 황금 거북이는 추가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사업을 운영했던 계양전기는 공구 사업을 주로 했던 시기에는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못했지만 전장 사업을 하면서 조금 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거래량이 증가되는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는 월봉 차트입니다. 그럼 계양전기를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계양전기의 강점은 오랜 사업 운영을 통해 많은 노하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오랜 경험과 기술력 덕분에 자동차 부품 사업에도 진출을 할 수 있으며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계양전기의 약점은 낮은 시가총액을 갖고 있고 자동차 부품 사업은 경쟁자가 많으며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존에 있었던 공구 사업은 저가 중국산과 전통의 해외 유명 브랜드와 경쟁을 하고 있어서 해외 매출이 작다는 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동 공구 업체이지만 모터가 효자 상품인 회사 계양전기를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좋은 배당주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